가스 끊었습니다. 가스 쓰다 불안했던 분들께 추천합니다. 가스 없이도 이렇게 요리가 편할 줄 정말 몰랐습니다. 요즘 이걸로 다 바꾼대요. 삼성 인덕션은 터치 한 번으로 작동돼서 처음 쓰는 분들도 금방 적응할 수 있어요. 불이 안 나오니까 주변이 깨끗하고 청소는 그냥 물티슈로 쓱 닦아주면 끝이에요. 유리 상판이라 디자인도 깔끔하고 주방이 훨씬 넓어 보이는 느낌도 들더라고요. 주방 생활이 즐거워져요. 이 영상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 수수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저는 몇 달째 잘 쓰고 있어서 정말 만족합니다. 삼성 인덕션 제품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있어요.